엄마 봐봐, 건이야.
우리 우리 계속 안 탈 거야. 나가.
손잡아, 빨리. 손잡아. 문 안 열려.
문 열려서 좋는데.
예원이 오빠한테 꼭 붙어 옆으로 가.
아빠 집에 갈 거야? 아빠 집에 갈 거야?
아빠 나 내리고 싶은데.
아빠 집에 갈 거야, 아빠?
놀랬다.
맞다.
문 언제 열려, 아빠? 또 온다, 또 온다.
응?
또 온다, 또 온다.
끌었다 현. 예원아 여기 봐봐. 이게 뭐야 여기?
하기, 하기.
아니 여기 봐봐. 건우야 여기 새 있어 새 독수리.
둘.
여기 아빠 손 있는데.
어?
여기 아빠 손으로 가리키는데 예원아 독수리.
엄마 두들?
아빠 언제 도착해? 언제 내려야 돼? 아빠 이제 곧 있으면 내릴 거야?
음.